같이 읽습니다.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아멘.
자, 우리는 끝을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 말은 우리는 뭐 답을 가지고 있고 그 답을 통해서 끝을 알고 있는 사람들. 그래서 그 사람을 보고 우리는 누구라고 그러죠? 전도 제자다. 이 전도 제자가 받을, 받아야 될 전도 훈련을 이번 주간에 좀 생각하면서 인도받기를 바랍니다. 어, 결국은 무슨 말이냐면은 전도 제자가 전도 훈련을 받는 이유는 뭡니까? 한 말밖에 없습니다. 참 복음, 참 복음의 증인되는 것이 바로 뭐요? 전도 제자의 전도 훈련의 어, 목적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번 주간에는 어떻게 참 복음의 증인이 될 것인가, 그걸 놓고 좀 고민하면서 어, 여러분 좀 우리가 숙제를 이번 주간에 좀 우리가 좀 내주고 숙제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그 숙제가 바로 뭐냐? <clears throat> 어, 나는 오직으로 답이 났는가? 이 숙제입니다. 어, 정말로 나는 오직 복음으로, 오직 복음이 뭐이죠? 그리스도지요? 오직 그리스도로 답이 나고 끝이 나고 이 끝을 난 시작을 하고 있는지 좀 점검을 하면서 어, 정말로 응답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말은 한마디로 말해서 뭐이죠? 제자가 맞냐 이 말이죠. 두 번째 숙제는 뭐냐면은 어, 여러분들이 처해진 현장, 이 현장의 불신자를 어떻게 살릴 것인가 하는 숙제입니다. 그게 바로 뭡니까? 현장 불신자에 대한 삼십 명. 이 삼십 명의 어, 소위 말해서 이제는 명단이 아닙니다. 삼십 명의 불신자를 어떻게 찾아낼 것인가. 소위 말해서 불신자 속에 삼십 명 제자 미션으로 딱 붙잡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있는 지역, 학교면 학교가 되겠죠. 지역을 정해서 어, 나의 현장에, 현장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어, 좀 지역을 정할 수 있는 어? 나의 현장, 나의 현장을 좀 찾는 어, 그런 좀 숙제.
좀 기억을 하시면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야 될 게 바로 뭐냐 할 때에 어, 치유입니다. 치유. 내 주변에 병든 자가 누가 있는지, 병든 자를 찾는 어, 뭐야, 어, 치유 부분을 놓고 좀 여러분 생각도 하고 한번 적어볼 수 있는. 그 다음에 여러분이 또 해야 될 게 뭐냐면은 내 주변에 있는 Remnant, Remnant를 어떻게 어, 뭐야, 서밋으로 세울 것인가, 이 부분을 놓고 좀 고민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에 뭐가 있겠습니까? <clears throat> 열매가 있겠죠. 그 열매가 무슨 열매냐면 <clears throat> 요걸 놓고 한번 좀 이번 주간에는 좀 생각도 하시고 숙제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이거는 한 주간의 숙제가 될 수가 없죠. 우리 인생을 두고 좀 숙제를 해야 될, 새로운 삼십 년을 두고 해야 될 숙제가 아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천이십 년도에 내가 해야 될 숙제에 대해서 좀 고민도 하시고 생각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멘.
오늘 본문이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누가 필요합니까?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해서 누가 필요해요? 제자가 필요하죠. 그죠? 그 제자들을 놓고 이제는 뭐요? 어, 세상에 전파될, 전파될 수 있도록 훈련을 하는 거죠. 음? 오늘 중요한 말입니다. 모든 민족에게 오늘 뭐요? 증언되기 위하여. 그러기 위해서는 뭐예요? 제자가 필요하고 그 제자들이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전파할 수 있도록 훈련을 시켜서 그러면 그제야 끝이 온다는 사실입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 좀 묵상을 하면서 이번 한 주간 동안 좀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결국 뭡니까? 열매는 증인을 만드는 거죠. 증인. 증인. 이런 증인이 과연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몇 명 만들 거냐 이 말이에요. 몇 명을 찾고 몇 명을 여러분들은 세울 거냐. 이게 바로 여러분 인생을 통한 숙제라는 거죠.
아멘.
음? 오늘 이 숙제가 부담이 아닌 응답과 축복으로 여러분이 붙잡혀지기를 바랍니다.
아멘.
어, 저는 한 주간 속에서 우리 목검 저 강릉에 가서 우리 강릉 사역자 있는 곳에 가서 우리 대학의 중요한 우리 목사님들하고 어, 또 국장하고 새롭게 내정된 국장하고 어, 일박 이일 미팅을 하고 왔습니다. 어, 참 안타까운 것은 어, 어제 뉴스에 보니까 강릉 우리가 다녀온 그 지역에서 성육자 안에서 한 가족이 극단적인 선택을 해서 어, 죽고 뭐 아들만 뭐 위독한 그런 상태에 있다는 뉴스를 들었는데 아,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어, 어쩌면 우리가 다녀간 그 현장에서도 그런 일이 일어났을까 하는 생각도 하면서, 결국은 무슨 말입니까? 세상에는 뭐가 없다는 말이요? 답이 없다는 거죠. 그죠? 답이 없고 다 지금 병들어서 고통 가운데 있는데 아무도 그들을 치유해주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 어, 답이 없으니까 치유를 못하겠지요. 어, 그러니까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데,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극단적인 선택은 끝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끝이라면은 극단적인 선택을 정 어려울 때는 뭐 할 수도 있겠지요. 근데 끝이 아니기 때문에 하면 안 됩니다.
아멘.
응? 그래서 다 속는 거거든요. 극단적인 선택을 통해서 끝이라고 생각이 되고 끝이라고 어, 속고 있기 때문에 그 선택을 하는 거죠. 참 그건 안타까운 일입니다. 응? 어, 그거는 어, 극단적인 선택은 영원한 겁니다. 영원한 거. 끝이 아니고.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이런 사실도 안다면 주변에 혹시라도 그런 선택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 있다면 꼭 알려주셔야 됩니다. 인생이, 인간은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다. 음? 내가 이 땅에서 누구로 살고 있느냐에 따라서, 정체성에 따라서 영원한 것이 결정되어지고 영원히 존재하는 게 인간이다. 그래서 인간이 영원한 존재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죽는 존재가 아니고 사실 이사가는 겁니다. 이사가는 거.
아멘.
본향으로 이사가는 겁니다. 그 본향이 언제 결정돼요? 살아있을 때, 육신으로 있을 때 결정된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것들을 아시고 좀 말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첫 번째입니다. 자, 전도제자의 전도훈련의 오늘 첫 번째는 뭐냐면은 삼십 제자의 비밀입니다. 삼십 명의 제자의 비밀이 어디에 있느냐 이 말이에요. 그 첫 번째가 바로 뭡니까? 그 현장이다. 그 현장. 그 현장. 무슨 말입니까? 불신자가 있는 그 현장. 그 현장이 뭡니까? 불신자 전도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기존 신자를 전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불신자 전도가 바로 삼십 명 제자의 비밀이다 이 말이에요. 오늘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놓고 정말로 좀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 현장의 불신자 전도가 내가 고민해야 될 고민거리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전도제자가 맞다면은 전도훈련의 응답은 어디에 있냐? 불신자 속에 있다. 그러면 학교면 학교의 안에 오늘도 불신자, 직장이면 직장 안에 불신자. 그 불신자가 바로 뭐야? 삼십 제자의 비밀이다. 이 말이야. 어, 그래서 우리의 방향입니다. 우리의 방향, 우리의 어떤 그 중심, 이게 전부 다 어디로 가 있어야 됩니까? 불신자 영혼으로 가 있어야 된다. 불신자 영혼. 이게 오늘부터 여러분의 마음에 딱 담겨야 됩니다. 아, 내 마음에 뭐가 있어야 돼요? 내 중심에 불신자가, 불신자의 영혼이 뭘로 있어야 돼요? 불쌍히 여기는, 불쌍히 여김의 마음이 여러분 속에 들어와야 됩니다. 이게 바로 오늘 삼십 제자의 비밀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 여러분의, 그러면 불신자 중심의 그 방향에 불쌍히 여김에 가져야 될 답이 바로 뭡니까? 그게 바로 일삼팔의 언약입니다. 이 일삼팔의 언약을 여러분들은 삼십 명 제자의 비밀이 바로 일삼팔입니다. 그리스도 답이죠. 그 다음에 하나님 나라 뭐의 미션이죠. 그 다음에 오직 성령 하나님의 방법이죠. 이게 바로 뭡니까? 오늘 삼십 명 제자의 비밀이다 이 말이에요. 이걸 놓쳐버리면 결국은 뭐냐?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리스도죠. 인생의 답이죠. 그 다음에 뭐야? 하나님 나라죠. 미션이죠. 그리스도는 뭡니까? 답입니다. 답. 그 다음에 하나님 나라는 뭐예요? 미션은 뭡니까? 하나님 나라죠. 그 다음에 뭐야? 오직 성령은 뭡니까? 방법이죠. 이 방법은 뭐야? 오직 성령이죠. 그래서 증인되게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삼십 명의 비밀, 제자의 비밀은 어디 있습니까? 이게 바로 지속 속에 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로 십삼 절 지속 속에 있다. 지속. 어떻게 내가 불신자 현장을 놓고 지속할 수 있겠느냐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야? 삼십 명 제자의 비밀이다. 오늘 전도 제자가 오늘 이런 비밀들을 딱 붙잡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네.
어, 그래서 사실은 전도제자라고 할 때에 그 전도제자는 한 사람입니다. 한 사람. 누가 한 사람, 그 누군가라는 그 한 사람이 오늘도 뭐 이 비밀을 가지고 있느냐는 거죠. 이 비밀을 가진 그 한 사람이 오늘도 뭐 통해서 일어나는 삼십 명의 제자.
그렇다면 여러분은 도전해 볼 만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뭡니까? 여러분의 인생을 두고 한번 도전해 볼 만하다 이 말이죠. 응답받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전도제자 훈련은 뭐냐면은 치유 사역에 대한 비밀입니다. 치유 사역. 이 치유 사역의 비밀은 곧 어디 있습니까? 병든 자에게 있다. 병든 자. 병든 자. 무슨 병입니까? 영적, 정신적, 육신적. 병든 자의 오늘도 뭐야? 비밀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주변의 병든 자를 소홀히 대하지 마라. 병든 자를 놓치지 마라 이 말입니다. 병든 자. 여러분 친구 중에 병든 자가 있다. 반드시 뭡니까? 그게 뭐예요? 삼십 명 제자의 비밀 속에 있는 사람이다. 그걸 놓치지 마라 이 말입니다. 우리는 자칫 이 병든 자가 주변에 있을 때 뭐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왜요? 여기에 대한 답이 없으면은 부담스러운 거죠. 그 부담이 뭡니까? 아, 내가 어떻게 해? 어? 아니, 저 병든 자를 내가 어떻게 치유해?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삼십 명 제자의 비밀이 없을 때는 부담스러운 겁니다. 근데 삼십 명의 제자의 비밀이 있는 자에게는 뭐예요? 병든 자는 뭡니까? 뭡니까? 기회가 되죠. 기회.
아멘.
무슨 기회입니까? 제자 찾는 기회가 되는 거죠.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이 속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 다음에 두 번째 병, 병, 치유사역의 비밀은 뭡니까? 말 그대로 뭐야? 지역에 대한 나의 현장입니다. 나의 현장. 나의 현장이 있느냐 없느냐, 이게 바로 뭐야? 치유사역의 오늘도 비밀입니다. 내가 가는 오늘 현장이 있다든지 아니면 내가 있는 지역이 뭐예요? 오늘 나의 현장이 된다든지 나의 현장이 있을 때에 치유사역의 비밀이 된다. 오늘 여러분들은 나의 현장이 분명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내 현장이 없다 이 말은 뭡니까? 어, 전도제자로서의 전도훈련에 대한 부분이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일단은 오늘 여러분들이 숙제하기 전에 뭐부터 찾아야 돼요? 뭐부터 찾아야 돼요? 정체성. 정체성부터 찾아야 돼요. 내가 진짜 누구냐 이 말이에요. 응답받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그러면서 세 번째 뭡니까? 치유사역의 비밀은 뭐예요? 관계입니다. 관계된 자.
특히 이 관계 속에는 뭡니까? 여러분과 어, 소위 말해서 어, 관계된 어, 사람들, 기존 신자도 되겠죠, 여기는. 아니면은 뭡니까? 친구도 되겠죠. 이런 관계를 통해서 치유사역의 비밀이 뭡니까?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관계가 안 되면 사실은 사람 만나는 그 자체가 어려워요. 그죠? 그래서 치유사역의 비밀은 뭡니까? 관계 회복입니다. 사실은. 관계 회복이 되어진 기존 신자, 친구를 통해서, 이들을 통해서, 아니면은 뭡니까? 소위 전도 제자, 제자를 통해서 파고들 수 있는 비밀이 바로 치유사역입니다. 사실은 이 관계가 좋지 않은 사람은 사람 만나는 것 자체가 힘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치유사역을 위해서는 뭘 필요하냐면 이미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나를 만나줄 수 있도록 내가 만들어져 있어 준비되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전도 제자로서의 치유사역을 하고 싶다 했을 때는 뭡니까? 병든 자를 만날 수 있는 조건과 만날 수 있는 뭡니까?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 병든 자가 기회인데 여기에 뭐 조건이 되고 여기에 뭡니까? 내가 만날 수 있는 조건이 되고 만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없으면 뭡니까? 그 기회를 놓치게 되는 거죠. 치유사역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오늘 이 부분이 되면 삼십 명 제자의 비밀이 있으면 치유사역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거죠. 의사가 아니라도 할 수 있는 비밀이 바로 뭡니까? 영적과 정신과 육신의 병든 자가 왜 그 병이 들었는지에 대한 뭐예요? 근본 원인을 뭐요? 알려주면 되는 거죠. 병에 대한 전문 지식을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 병이 올 수밖에 없는 상태, 그 병이 어떻게 왔는지에 대한 그 상태에 대한 뭐요? 조건에 대한 준비된 자로서의 답을 줄 수 있는 거죠.
아멘.
응답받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 뭐 Remnant Summit의 비밀입니다. Remnant Summit의 비밀은 어떻게 이 Remnant를 뭐요? 서밋으로 세울 거냐는 겁니다. 여기에 중요한 키가 바로 뭡니까? 엘리트입니다.
이 엘리트를 어떻게 오늘 뭐요? 인재지요. 어떻게 찾을 거냐는 거예요. 여기에 누굽니까? 예비된 자입니다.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우리 Remnant, 아니면 그 Remnant 오늘 뭐 서밋, 그 Remnant의 엘리트를 찾아서 어떻게 오늘 뭐요? 영적 서밋으로, 기능 서밋으로, 문화 서밋으로 만들어낼 거냐. 이게 바로 전도제자가 오늘 가져야 될 전도훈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Remnant를 만나기 위해서는 어디로 가야 됩니까? 회당이 필요해요, 회당. 요즘 말로 말하면 뭐야? 학교죠. 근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뭐 학교가 전부 다 뭐 폐쇄되어 있다시피 하는데, 그런데도 놀랍게도 뭡니까? 이 회당이란 말은 뭡니까? 황금 의장입니다. 그냥, 그냥 학교라고만 생각하면 안 돼. 의장이어야 되냐, 의장. 이번에 그래서 강릉을 갔더니 이 코로나 때, 어, 사태로 다들 뭡니까? 어려워하는데도 불구하고 거기는 뭐 사람이 메어 터지더라고요. 응? 찾을 데가 없을 정도로. 응? 이 미터 간격 사회적 거리를 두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아니 이 미터씩 떨어져 어떻게 다녀 생각해요. 응? 전부 다 연인들인데 보니까. 응? 야, 이 코로나 때문에 안 돼. 이 미터. 어, 그래도 같이 걸어가요? 말이 안 되죠. 그렇게 참 말이 안 되는 짓을 하는 거예요, 사실은. 응? 아니 바닷가에 왔는데 거기에 무슨 마스크를 써야 돼. 참, 참 이해가 안 돼요. 그럼 우리는 이해 안 되는 것들을 너무나도 이제는 뭐야? 아무라도 필터링 없이 그냥 한다니까 지금. 아무 의식 없이 그냥 따라 한다니까 보니까. 물론 필요하겠죠. 그래서 어제 저 뭐야 들은 이야기입니다만 스위스라는 나라는 전 국민 면역 면역 시스템으로 바꿨다는 거예요. 그래서 코로나와 사태에 대해서 국가가 어, 뭐야 투표를 했다네. 어? 격리를 시킬 거냐 안 시킬 거냐 했는데 전부 다 격리 안 하고 오픈시켜서 그냥 그냥 지내는 걸, 일상생활 하는 걸로. 그래서 걸리면은 걸리는 대로 처리하고 안 걸리면 안 걸린 대로 그냥 살고. 그러니까 전 국민이 면역성이 생겨버리면은 그냥 다 지나간다네 이게 또. 그래서 아예 국가적으로 그렇게 정책을 세웠더라고요 보니까.
음? 그러면 굉장히 위험한 어, 결단일 수도 있죠. 위험한 오늘도 판단일 수도 있죠. 굉장히 많은 사람이 소위 말해서 어, 죽을 수 있는 그런 위험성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그 내용을 보니까 전 국민이 이렇게 면역력이 생겨버리면은 괜찮다네요, 또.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좀 생각해야 될 부분입니다. 의장. 이런 그 회당을 놓고 의장을 어떻게 우리가 파고 들어가서 찾아낼 거냐는 것입니다. 이런 회당에서, 의장에서 뭐요? 만남이 되겠죠. 자, 그러면서 어, 우리 렘넌트들은 뭐요? 교회화를 어떻게 시킬 거냐, 교회. 이 교회화 이전에 뭐 개인화지요. 또 개인화를 통해서 해야 될 게 바로 뭡니까? 제자화야 되겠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는 뭐 세계화를 시키는 것이 바로 우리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어떤 응답이 기다리고 있습니까? 말 그대로 렘넌트를 서밋으로 세우는 비밀을 알면은 여기에 바로 뭡니까? 어떤 응답이 기다리고 있냐면은 노바디죠. 이 노바디 응답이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무도 할 수 없는, 아무도 갈 수 없는, 아무도 뭐요? 볼 수 없는 노바디 응답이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no time을 가지라는 거예요. 응? 왜요? 그 렘넌트가 설마서 가야 될 곳이 따로 있기 때문에. 응? 그래서 이 nobody, no time, no way를 여러분들 생각한다면 렘넌트를 어, 여러분 생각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우리 후대를 생각 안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전도제자로서 전도훈련의 응답이 일어나는 어, 여러분 생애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 어떤 결론이 나옵니까? 어떻게 지속할 거냐 하는 겁니다. 키는 뭡니까? 지속입니다. 이 지속을 위해서 여러분들은 사실은 뭐 실제 준비를 어떻게 할 거냐면, 제일 첫 번째는 나 자신이죠. 나 자신의 준비를 어떻게 할 거냐. 이 말은 뭐 나 자신이 먼저 답을 갖고 나 자신이 오늘도 뭐요? 끝난 시작이 되어지어서 뭐 해야 됩니까? 오늘도 뭐요? 비밀을 가지고 있어야 되고 나 자신이 오늘 이런 응답을 소위 말해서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실제 준비. 이런 준비에 대한 뭐가 있어야 되냐면 실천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예요. 무슨 실천요? 영적 서밋에 대한 실천이 분명히 여러분에게 먼저 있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 좀 해야 될 게 바로 뭐냐 할 때에 하나님의 시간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시간표. 하나님의 시간표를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되고 여러분의 해야 될 이유를 찾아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뭡니까? 은혜를 여러분들 늘 사모하고 은혜를 받고 그 은혜 속에 뭐요? 응답을 먼저 받는 여러분이 되어야 된다. 자, 그러면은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런 부분을 놓고 이번 한 주간 동안은 여러분이 고민할 수 있다면은 실제 준비를 통해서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고 오늘 뭐요? 여러분의 지속의 응답 속에서 고민한다면은 반드시 여러분에게 뭐가 오겠습니까? 이런 뭐요? 증거들이 오겠죠. 증거. 그래야 뭐요? 증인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왜요? 여러분들은 미래 뭡니까? 지도자들입니다. 그래서 이 지도자들이 증거를 가진 증인이 될 때 왕들 앞에 서기 때문에 이게 전도 제자가 좀 생각해야 될 전도훈련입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또다시 본문으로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증언되어지기 위해서는 한 사람으로는 안 되는 거죠. 이런 전도 제자가 일어나서 온 세상에 전파되어야 된다. 온 세상에 전파되는 훈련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면 그제야 뭐가 온다? 끝이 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이 사실을 좀 이번 주간에 붙잡으면서 고민도 하시고, 나는 그러면 어떻게 불신 현장을 놓고 전도할 것인가? 그래서 정말로 내 인생의 열매에 대한 증인이 어떤 증인이 되어야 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하면서 생각하는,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나는 누구냐 이거예요. 내가 누군지를 안다면 우리의 관심, 우리의 방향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에 맞춰지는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전도제자가 봐야 될 어, 눈을 열어주시고 또 전도제자의 관심, 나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 이제는 어, 정말로 불신자 삼십 명 속에 나의 관심이 있게 하시고 내 삶의 방향이 있게 하시고 내 삶의 이유가 있게 하시고 불신자 속에 숨겨놓은 제자 삼십 명 찾는 이 일을 놓고 고민하며 정말로 이 속에 내 인생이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것을 놓고 실제 준비하며 그 응답 속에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들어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이 받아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만왕의 왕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내주 인도 역사 교통 충만 축복하심이 전도 제자가 해야 될 전도 훈련의 응답 속에 내 인생에 있기를 원하며 이제는 그 응답을 위하여 삼십 명 제자를 찾는 불신자 속에 나의 관심이 있기를 원하는 언약의 백성들 머리 위에 저들의 개인과 가정과 미래와 생애 위에 섬기는 교회에 이 말씀이 성취된 해외 현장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